지혜자의 입술, 미련한 자의 마음, 이것을 대조하고 있습니다. 이 대조하면서 지혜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전파한다는 말은 흩어서 뿌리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아주 계속적인 의미로 쓰였습니다. 계속, 반복, 그죠? 강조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의 지식은 적극적으로 전해지고 있고 가르쳐지면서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어떻게 알게 한다는 겁니다. 개인의 전유물로 인식되지 않고 이웃과 더불어 그 지식이 공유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여러분 우리가 가져야 될 그리고 전파해야 될 지식이 많은데 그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건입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사역입니다. 이번 주 에베소 일 장 사 절부터 아니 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찬송하리로다라는 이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는 성부, 성자, 성령의 사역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제 한번 주일 설교를 한번 이제 하려고 하는데, 초점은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 뭐냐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루어진 일이 뭐냐. 근데 그 이루어진 일을 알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찬송하지 않고 사는 것이 가능할까? 그렇지 않거든요. 모든 환경을 뛰어넘어서도 찬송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습이거든요. 바울은 감옥에서 에베소 교회 성도에게 보내면서 편지를 보내면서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하나님. 그러면서 자기의 택하심과 그 다음에 양자 삼아 주신 것, 성부, 성부 하나님의 사역, 그 다음에 성자께서 어떻게 해요? 피 뿌려 주시면서 우리를 자유케 하신 것. 우리 아까 좀 아까 찬송을 불렀는데 자유라는 그 개념이라는 게 스펄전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뭐라고 표현하냐면 음, 한 아이가 이 새장을, 새장에 새가 상처난 새를 가지고 가면서 지나가는데 이렇게 보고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얘야, 그거 어떻게 하려고 그렇게 새를, 그 다친 새를 가지고 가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이거 내가 좀 가지고 놀다가요, 예, 싫증이 나면 죽이려고요. 그리고 갑니다. 근데 그걸 보면서 아, 안타까운 마음이 있으니까 예, 스펄전 목사님이 그 아이한테 그럽니다. 얘야, 그러지 말고 그거 나한테 팔려면 얼마에 팔래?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 파운드 달라고 그럽니다. 이 파운드. 얼굴을 이렇게 보면서 이 파운드, 이 파운드면 한 십만 원 이상 되는 가격이거든요. 근데 그 새는, 그런 새들은 뭐 말 그대로 값어치가 없습니다. 뭐 돈을 주고 살 만한 그런 가치가 없는 새예요. 근데 그 새를 사요. 사서 그걸 어떻게 하냐면 넘겨줍니다. 그리고 새를 풀어줘요. 뭐 새장을 열어줬으니까 얼마나 새가 힘이 있겠습니까? 이제 날아가요. 그 다음날 자기가 가르치는, 예, 그리고 목회를 하고 있는 거기에 가서 이제 새장을 가지고 올라가서 설명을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피를 흘려주신 그 사건을 설명합니다. 스펄전 목사님 설명하면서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자유하게 하시는데 사단과의 대화를 아주 유명한 일화를 거기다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사단에게 가서 예수님이 너 그 사람들을 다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예, 이거 내가 이렇게 하다가 실증 나면 다 죽이려고 그럽니다. 그래? 그 사람들 위해서 내가 어, 좀 구원할 방법은 없나? 내가 그 모두를 내가 사야 되겠다. 그랬더니 사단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마 싫어할 겁니다. 그 사람들이 당신이 그 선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도 당신을 죽일 겁니다. 아마 십자가에 못 박을 거고, 그런다면 어떻게 해요? 당신의 피는 흘려지게 될 겁니다. 당신은 죽게 될 겁니다. 아마 그런, 그런 일들을 진행하면서 그 새, 그 사람을 살릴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살려요. 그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바로 그 세 장을 갖다 놓고 설교를 하면서 스펄전 목사님이 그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피 흘림으로 우리에게 주신 자유라는 거, 이게 우리의 죄를 위해서 속량하셨다는 그게 엄청난 사건이라는 거예요. 그럼 행위구원입니까? 아니면 은혜로 구원입니까? 은혜예요. 행위구원을 거기다 갖다 대는 사람들이 지금 이상한 사람들이에요. 정신병자들이고 환자예요, 환자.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왜곡시키는 거예요. 은혜입니다. 은혜로 믿음으로 구원받은 겁니다. 이게 우리의 자유예요, 자유. 이 자유를 생각하면 너무 감사한 거예요. 죄 가운데 이제 어떻게 해요? 주님이 죽어주신 거예요. 피 흘려주시고 완전히 그 값을 치러버리신 겁니다. 넌 자유야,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넌 자유야. 이 얘기를 얘기하신 겁니다. 지금 엉뚱한 데로 지금 가고 있어서 새벽에 <laughs> 그러면 안 되는데, 우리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를 누리시게 되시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신앙생활 앞으로 잘하면 천국 가는 겁니까? 그런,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이 엄청난 자유를 주셨어요. 그래서 누가요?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에 편지를 보내면서 찬송해야 된다. 그러면서 육 절, 십이 절, 십사 절에 찬송하려다 하나님의 찬송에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된다는 말을 반복적으로 후렴구를 놓고 있어요. 성부 하나님의 사역, 성자 그리스도의 사역, 성령 하나님의 사역, 이걸 얘기하면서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한다면 우리 삶에 조건을 따지지 말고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은혜 때문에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날마다 찬송이 터져나가야 돼요. 환경 때문에 낙심하지 말고 어떤 환경이 있어도 지금 코로나 시대인데 그래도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구속하신 그 사건을 생각하고 양자 삼아주시고 속량하시고 성령 하나님이 인쳐주시고, 그죠? 증거가 되신 이 놀라운 사건 앞에 우리는 찬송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너무나 감사한 거예요. 이 영적인 복을 받은 사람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죠? 날마다 일상이 어때요? 마지못해 그냥 주눅 들듯이 이렇게 끌어가는 일상이 아니라 어떻게 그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 하나님 인도하심 속에서 즐겁고 힘찬 하루하루를 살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지혜자들은 그래서 이 복된 소식을 전하는데 어떻게 나만 알고 있으면 안 되겠다. 이 찬송은 나만 하면 안 되겠다. 다른 사람도 부르게 할 수 있어야 되겠다. 저들도 자유를 누렸으면 좋겠다. 저들도 하나님의 양자됨을 깨달았으면 좋겠다. 저들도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사는 인생이 됐으면 좋겠다 하면서 어떻게 해요? 예, 전하는 겁니다. 이 지식, 이제 복음에 대한 이 지식, 이 지식을 여러분 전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가장 좋은 겁니다. 근데 미련한 자는 마음에 정함이 없다. Not right, 올바르지 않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뭐 이건 무슨 얘기냐면 미련한 자의 마음이 그릇됨을 나타내는 문장으로 보기도 하는데, 한글 개역 성경은 이 정함이 없다 이것을 명사 문장으로 이해를 해서 정함이 없다는 말은 기초가 없어 흔들린다는 의미를 전달하기 위한 번역으로 이해합니다. 그래서 쉽게 말하면 상반절은 지혜로운 자가 지식을 전파할 수 있는 까닭은 하반절에서 암시하고 있는 것처럼 그 마음에 정함이 있기 때문이고, 하반절에서 미련한 자가 마음에 정함이 없기 때문에 상반절에서 암시되고 있는 것처럼 결국 미련한 자는 지식을 전파하지 못한다는 의미를 축약하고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누굽니까? 지혜로운 자들이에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복음에 대한 지식 전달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흩어 뿌려져서 여러분 주위의 모든 사람들이 그저 성부 하나님, 성자 그리스도 예수, 그저 성령 하나님의 사역, 이것을 기뻐하면서 찬양하며 사는 뭔가 좀 다른 질의 삶이에요. 양, 그죠? 진짜 남들이 봐도 어, 저 사람 어떻게 저런 상황에서 찬송이 터져 나오지? 그런 삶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입니다. 그 삶이 여러분에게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팔 절 말씀에 보면 제물에 앞서서 하나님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의 정직하고 진실한 삶입니다. 제사는 하나님이 정하신 제물을 구약은 하나님 앞에 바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하나님께 죄 용서와 감사, 찬양 등 그 신앙을 고백하는 행위가 제사입니다. 근데 이러한 제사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는 가장 신성한 것으로 여겨지는 겁니다. 근데 그것은 이스라엘 자손의 생각에 하나님께서 가장 기쁘게 받으시는 것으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제사를 미워한다 그럽니다. 왜 그 제사를 왜 미워합니까? 악인의 제사이기 때문에. 악인의 제사라는 것은 제사 드리는 자가 하나님 원하는 삶을 살지 않으면 물론이고 하나님에 대해서 경외하는 마음조차 없이 형식적으로 드리는 제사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우리가 마음, 그죠? 정성이 들어간 예배, 그죠? 이런 제사가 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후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으로 정직한 자의 기도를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사실상 아무런 제물이 요구되지 않습니다. 그런 점에서 본다면 예, 초라한 종교적 행위를 상징하는 것으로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 여기 정직자의 기도는 앞에 얘기한 악인의 제사와 전혀 상반된 겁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삶을 살기 위해 몸부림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모든 일을 행하는 사람이 올리는 이 기도, 이것이 정직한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팔 절을 정리해 보면 하나님께서는 진정한 제사의 정신을 상실한 채 형식과 의식 준수에만 집착하고 드리는 값비싼 제물이 동반된 제사보다도 비록 가진 것이 없어도 제물이 초라해도 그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자발적인 순종, 헌신의 기도를 더욱 기뻐하신다, 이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섬길 때 여러분이 참 자발적인 순종과 헌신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기도, 그죠? 제사를 드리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제사의 제도를 허락하신 것은 인간의 제물을 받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건 하나의 방편입니다. 인간으로 하여금 제사를 통해서 당신을 경외하는 인간의 마음, 헌신, 그리고 감사, 사랑, 이런 것들을 받기를 원하셨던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최선은 뭡니까? 이게 최고예요. 우리의 마음, 여러분의 정성, 여러분의 삶, 변화된 인격, 이런 것들이 최고입니다. 그래서 죄사함의 방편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시고 그들을 구원으로 이끄는 통치자 하나님께 인간으로 드릴 수 있는 최상의 정성과 경외심을 표하는 겁니다. 전에 어렸을 때 제가 신앙생활 쭉 해왔던 교회 목사님은 고아원에서 컸던 분인데 하나님 앞에 중심을 드리는데 뭐였냐면 옛날에 그 동전이 그, 그 헌금을 드릴 때 어떻게 했냐면 동전은 이게 발뒤꿈치에 이렇게 해가지고 흙에다 놓고 삥 돌리면 이렇게 하얘집니다. 때를 벗긴다고 그러죠. 때를 벗기고 반짝반짝하게 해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렸고, 어, 헌금 드릴 때 그 지폐 종류는 어떻게 했냐면 자기 그 성경책 거기다가 책갈피에다 집어넣고 베고 잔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릴 때는 어떻게 해요? 쫙 펴 있는 거, 반딱반딱 하는 거를 드렸다는 거예요, 자기는. 그러면서 자기가 고아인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내가 이게 십의 일조를 똑같이 드려서 내가 이렇게 복을 받겠나. 딴 사람들은 부모님들이 다 있는데 나는 부모가 없지 않냐. 그래서 그때서부터 자기가 십의 이조를 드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남들이 그러든지 말든지. 그리고 그렇게 해서 했는데 그 중심이죠. 자기가 내 인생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큰 교회를 이루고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 앞에 내 중심을 진짜 보였던 거라는 겁니다. 하나님, 내가 부모도 없는데 하나님 내가 얼마나 이 돈이 귀한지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도 하나님이 나 복 주실 줄 믿고 제가 이렇게 준비해 올립니다. 그런 심정을 가지고 하여간 주일이 자기에게는 뭐예요? 하나님 앞에 드리는 날이다 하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지금에 와서는 뭐 지금 은퇴하셨어요. 은퇴하셨지만 좀 말 그대로 후회가 없을 정도의 인생을 살게 하셨다 하면서 자랑하시더라고요. 뭐 크게 뭐 자랑할 만한 건 아니다 할지라도 그 중심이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다웠다는 거죠. 제가 볼 때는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기도하고 할 때 그 중심이 드려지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제가 참 바쁜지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도 제가 시간을 우선적으로 쪼개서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이게 여러분 중심이 돼야 되는 겁니다. 예. 그래서 루터가 종교개혁을 일으키면서도 하루에 세 시간씩 기도했습니다. 예.
그래서 기도한 날은 사단에게 이겼고 기도하지 않은 날은 내가 사단에게 졌다, 밀렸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섬기면서 하나님 앞에 진짜 중심, 마음의 헌신, 감사, 사랑을 받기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경외하는 마음을, 삶을 우리가 중심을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예, 이와 관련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이 드리는 제사를 이사야 일 장 일 절에 보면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이다. 아주 굉장히 안 좋아하셨습니다. 왜요? 중심이 결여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예, 또 어, 말라기 일 장 육 절에 보면 아들은 그 아비를, 종은 그 주인을 공경하나니 내가 아비일진데 나를 공경함이 어디 있느냐, 내가 주인일진데 나를 두려워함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말라기 일 장 십 절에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너희가 내 단 위에 헛되이 불사르지 못하게 하기 위하여 너희 중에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었으면 좋겠도다. 내가 너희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너희 손으로 드리는 것을 받지도 아니하리라. 뭐가 빠져서 그렇습니까? 예, 신약으로 와서 예수님께서 얘기한 대로 의와 인과 신이 빠져서 그래요. 중심이 빠져서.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 기록한 대로. 그러니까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지니라 분명히 말씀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물질도 귀하지만 거기에 반드시 뭐예요? 예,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 믿음 안에서의 그 아름다운 모습이 포함되어 있고 그 중심이 그 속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조그만 걸 드려도 중심이 그 속에 포함되어 있는 아름다운 제물, 아름다운 예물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악을 궁리하고 저지르는 자들에 대해서 거룩한 성전을 강도의 굴혈로 만드는 것이다. 예레미야 칠 장 십일 절에 말씀합니다. 또 결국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제사를 멸시하고 무의미한 제사, 하나님을 진노케 하는 제사를 드리는 이들에 대해서 이전의 실로 곧 과거 하나님이 성소로 삼으시고 제사의 처소로 삼으셨다, 황목, 어, 삼으셨다가 황무케 한 것을 들면서 예루살렘을 파멸에 던지고 그 거민을 쫓, 에, 결단낼 것을, 아주 끌어낼 것을 경고합니다. 예레미야 칠 장 십이 절 말씀. 이러한 책망과 경고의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거짓된 제사, 허탄한 제사, 악을 아무렇지도 않게 행하고 악한 마음 가지고 살아가는 자가 드리는 제사는 하나님이 혐오하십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하나님이 정성을 다하는 제사, 마음과 심령을 바쳐드리는 진실한 예배를 얼마나 간절히 바라시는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삼 절 말씀대로 아버지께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수가성 여인을 만나서 얘기합니다. 여기가 아니고 저기 갈 것도 없다. 하나님이 너 원하는 그 예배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다. 이제 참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 얘기를 하신 겁니다.
하나님께 제사할 때 무엇보다 여러분 마음과 심령을 드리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물을 드리기 이전에 하나님 앞에 여러분 마음을 추스리고 삶을 정돈하고 참되고 진실한 예배를 드리게 힘쓸 때 그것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가장 먼저 원하는 바이고 기뻐하시는 제사 그리고 제물입니다. 사무엘상 십오 장 이십이 절 말씀에 보면 사무엘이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번제와 다른 제사를 그 목소리 순종하는 것을 좋아하신 같이 좋아하시겠나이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수양의 기름보다 낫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가 기뻐하신다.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히브리 말로 나촌이라는 원형은 은혜, 은총으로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정직한 자의 기도가 악인의 제사와는 달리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되는 이유는 그 기도가 삶의 현실에서 정직함의 일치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정직하게 드리는 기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 바리새인들처럼 포장하지 말고, 그죠? 예, 세리처럼 포장하지 말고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드리는 기도. 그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구 절 말씀해 보시면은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신다. 여기 길 데레크는 삶의 방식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길이라는 것은 실수나 연약함으로 인해 한번 악을 행하는 것, 이게 아니라 반복적으로 삶의 방식 자체가 악으로 굳어져 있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그죠? 미워한다는 말은 토에바라는 원형인데 이 말은 우상 자체나 우상 숭배에 대해서 하나님이 가지는 감정을 나타낼 때 쓰는 단어입니다. 하나님 아주 가증히 여기는 거, 이걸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어떻게 가증히 여기신다는 겁니다. 근데 공의를 따라가는 자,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한다. 따라간다는 이, 라, 이 라다프라는 이 단어는 군사용어입니다. 예, 어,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 그거 나오죠. 그죠? 어, 목자 되신 하나님을 쭉 위하면서 주의 선하심과 인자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쫓으리니 이렇게 표현하고 있거든요. 군사용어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동안 선하심과 인자심이 나를 추격한다는 겁니다. 추격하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군사 마치 추격하듯이 나를 쫓아오니까 내 인생 속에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이 떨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니까 내 인생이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목자 되신 주분이 우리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감사하죠. 그 따라가는 자, 추적하는 걸 얘기합니다. 열심히 따라간다. 그래서 이것은 이러한 자를 향해서 최선을 다해 의를 추구하는 자를 말하는데 이러한 자에 대해서 하나님의 태도는 뭡니까? 사랑입니다. 그래서 구 절에 보면 공의를, 예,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결국 아하브란 이 단어를 통해서 남녀간의 뜨거운 사랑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거든요. 그러니까 솔로몬은 이 단어를 통해서 적극적인 의를 추구하는 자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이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솔로몬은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사랑한 자의 길을 극명하게 대조합니다. 인간이 지향해야 될 바른 삶의 태도와 의를 적극적으로 추구하는 것임을 보여주고 이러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세 가지 경구와 같은 말씀들을 우리가 묵상했는데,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에게 있는 지혜로운 입술, 그죠? 그 입술을 통해서 지식이, 여러분의 복음의 아름다운 지식, 생명의 지식이, 영생을 주는 이 지식이 흩어 뿌려지게 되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할 때마다 정직한 자의 드리는 기도가 여러분의 기도 생활이 되게 하시고, 또 여러분이 드리는 아름다운 삶 속에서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신다. 진짜 하나님이 의를 향해 살아가는 오늘 여러분의 삶 속에 진짜 사랑하시는 놀라운 그런 축복이 여러분 믿음 생활 속에, 기도 생활 속에, 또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 속에 넘치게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